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지오바나. 약 십 년 전인 그녀가 마흔한 살 때쯤 지오바나는 이탈리아의 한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이 어렸을 적부터 겪어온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또한 지오바나뿐만 아니라 그녀의 어머니도 일반인들이 믿기 힘든 아주 기이한 사진들과 영상들을 가지고 있었고, 이걸 멕시코 유명한 기자이자 유에프오 연구가인 하이메 마운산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가져가기도 했죠. 당시 하이메 기자마저 상당히 그녀의 이야기에 충격에 휩싸이는 듯 했는데요. 지오바나가 열여덟 살이던 해였습니다. 어머니는 어느 날부턴가 딸의 몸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걸 눈치챘죠. 몸무게가 늘었고 살이 쪘고 가슴이 커지면서 배가 점점 불룩해집니다. 딸이 한눈에 임신했다는 걸 알아차리면서 이 어린애가 사고를 쳤다고 생각하고는 당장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게 되죠. 의사를 처음 만나 진행하는 초음파 촬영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별거 아닌 검사에 자꾸 오류가 생겼어요. 기계가 이상을 보이기도 했고 또는 찍힌 화면이 검게 되는 현상도 보입니다. 그렇게 몇 번의 시도 끝에 겨우 검사가 끝났고 의사는 사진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했죠. 그가 내린 첫 진단은 어머님, 지오바나는 임신한 게 아닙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뭔가 확신하지 못하는 듯한 모습이었죠. 사실 그는 초음파를 통해 아기 심장박동과 비슷한 어떤 진동을 느끼긴 했지만 정작 자궁 속의 아기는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아, 부모로서는 아니, 그럼 왜 우리 딸의 배가 저렇게 불러오는 것이냐라고 묻게 되는데 의사가 조용히 초음파 사진을 건네면서 말하죠. 따님의 몸속에 전자칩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상한 건 이게 장기 깊숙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하긴 어려운데 그 칩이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지만 빼내는 것도 불가능해 보입니다. 부모는 도저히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딸 몸에 전자칩이 있다라는 건지. 결국은 어렵게 지오바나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데 이 얘기에 딸이 아, 그거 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이 칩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그녀가 내뱉은 이야기는 실로 충격적입니다. 엄마, 나 어렸을 때 납치당했던 거 기억하지?
딸은 어렸을 적부터 자신이 외계인에게 납치당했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 임신을 했다는 말인데, 여러분, 분명 전 세계에는 나는 외계인한테 납치됐었다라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아니, 그런데 어렸을 적부터 납치당한 것을 자연스럽게 인지하고 있고 임신한 것조차 놀라지 않는 지오바나에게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녀의 인생이 달라진 건 네 살 때부터였습니다. 어느 날 밤 방에서 곤히 잠을 자고 있던 중에 이상한 소리와 인기척을 느껴서 눈을 뜨게 되죠. 그랬더니 주변에 온통 은색 아저씨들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단어에 의하면 은색 아저씨였어요. 눈이 상당히 크고 사람이라고 하기엔 조금 징그러운 얼굴 형태와 굉장히 마른 체형. 소위 우리가 이해하는 외계인의 형상이었던 거죠. 그들은 지오바나를 자신들이 타고 온 유에프오에 태워서 납치했습니다. 아이의 기억으로는 그들과 함께 하늘에 떠있는 우주선으로 눈을 찌를 듯한 강한 빛과 함께 마치 청소기처럼 빨려 올라갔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했다고 하는데요. 아이는 이 모든 상황을 제대로 판단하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안 됐고 또 그렇다고 무서움을 느끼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납치된 지오바나는 금속 수술대 위에 눕게 됩니다. 이 외계인들이 사람이라는 존재가 신기했던지 아이의 배를 툭툭 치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손가락과 발가락을 건드리고 몸의 냄새를 맡기도 했죠. 지오바나가 기억하는 그 기억 속에서 수많은 외계인들이 그녀를 뚫어져라 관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음, 아이는 그닥 두려움을 느끼진 않았죠. 그러다가 이들이 아주 커다랗고 이상하게 생긴 기구를 가지고 오더니 지오바나의 몸에 액체를 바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아이의 몸이 점점 투명해져 갔어요. 어느 정도의 투명함이냐면 몸속에 있는 장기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한참이나 이 인간 지오바나의 몸을 장기 하나하나를 관찰했고 이윽고는 그 속에 무언가를 이식하게 되죠. 그건 아주 작은 전자칩 같은 거였는데 어린아이는 이 과정 중에서도 어떠한 고통을 느끼지 못했고 그냥 아무 느낌이 없었다고만 얘기합니다. 그렇게 모든 과정이 끝나고 외계인들은 아이를 다시 그녀의 집으로 데려다 줍니다. 음, 지오바나는 약 이십 분 정도 흐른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했지만 돌아와 보니까 시간은 십 일 가까이 지나 있었죠.
한편 아이가 외계인에게 납치된 사이 부모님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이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너무 놀라서 실종신고를 하고는 하루하루 열흘 동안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지오바나가 방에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나왔던 거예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죠. 하지만 부모로서는 아이가 돌아왔다라는 사실이 더 중요했고 바로 실종신고를 취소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아이를 놓고 물어요. 너 도대체 어디 있었냐? 아이는 은색 아저씨들이 날 데려갔다고만 말합니다. 부모로선 뭔가 아이가 충격을 받아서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그렇게 아이는 다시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어느 날 지오바나가 집 앞에 있는 작은 숲에서 혼자 놀다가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무슨 목소리로 내는 언어 같은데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었어요. 아이는 호기심이 생겼고 그 소리를 따라 숲으로 계속 들어가 보는데 이때 마주친 건 바로 그녀를 납치했던 은색 아저씨들, 외계인이었습니다. 아, 그들이 계속 뭐라고 중얼중얼 거리는데 아이는 이해하질 못하고 그러다 갑자기 마치 귀가 막혀 있다가 뻥 뚫리듯이 그들이 하는 말이 머리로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추 지오바나는 그것이 이제 텔레파시를 통해서 인간과 외계인이 소통을 한 것 같다고 말하는데요. 이런 현상은 타, 음, 다른 그 나는 외계인한테 납치당했다라는 사람들에게도 종종 있던 경우였죠. 그들이 지오바나에게 한 이야기는 이거였습니다. 너는 우리의 씨를 이어받을 아이다. 언젠가 때가 되면 너는 우리의 아이를 가질 것이다. 이 메시지 이후 그들은 사라졌습니다. 아이는 당시에 들은 메시지를 분명히 기억하곤 있었지만 그걸 모두 이해하기에는 어렸죠. 그래서 넘어갑니다. 외계인에게 이런 경우처럼 납치를 당했다는 일은 지오바나에게 그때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성장하는 와중에도 종종 그들은 찾아왔고 밤에 와서 그녀를 조용히 납치해간 후 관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죠. 그렇게 어느덧 지오바나가 열여덟 살이 됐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환하고 쨍한 불빛이 떨어지더니 그녀는 자리에서 기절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눈을 떠보니까 주변에는 굉장히 그 차가운 듯 빙하가 가득 있었는데요. 그녀의 증언에 의하면 남극처럼 보였다고 했습니다. 아니, 뭐 워낙 그동안 이런 식으로 납치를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 대수롭진 않게 여겼는데 이번에도 주변에는 외계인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있었고, 근데 뭐 그 모습이 친근하게만 느껴졌고요. 아, 이 외계인들 중에는요, 지오바나를 엄마라고 부르는 어린 외계인 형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왠지 모르는 따뜻한 모성애까지 느꼈고 그 아이를 보면서 울컥하기도 했다고 해요. 그 아이의 모습이 지오바나와 상당히 닮았던 것 같은데 머리카락이 많지 않았고 눈은 굉장히 컸다고 하죠. 외계인들은 이때 지오바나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우리와 관계를 맺었고 너희 아이가 태어날 즈음 너를 다시 찾아갈 것이다. 상황으로 봐서는 지오바나를 기절시켜 놓고 뭐 외계인과 관계를 맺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에 대해 당사자는 인터뷰를 통해 불쾌함을 느끼진 않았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온 지오바나. 그때는 임신의 징후를 확실히 느꼈습니다. 하지만 병원 검사 결과 임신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부모에게 전자칩에 대해서 털어놓고 어릴 적 내가 봐요. 그때 외계인한테 내가 납치당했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부모는 여전히 당황스러웠죠. 은색 아저씨라는 그 말이 외계인이다라는 존재, 그걸 결국 쉽게 받아들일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는 어쨌든 딸의 말을 믿어주기로 하는데, 아, 그런데 얼마 후에 지오바나의 배가 쑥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낳았기 때문인데요. 이후에도 그녀는 배가 갑자기 불렀다가 꺼지는 현상을 계속 반복해서 겪게 됩니다. 지오바나의 기억에 의하면 음, 그녀의 삶에서 약 열여덟 번 이상 납치되었고요. 그들과 관계를 맺은 후 아이를 출산하게 됩니다. 아이가 세상에 나오면 외계인들은 지오바나를 찾아왔다고 하죠. 또한 어쩔 때는 그들에게 납치가 돼서 수술대에 올라 낙태를 경험한 적도 있다고 고백합니다. 아이, 아이를 열여덟 번이나 낳았다? 뭐 열여덟 번은 아닐 수 있죠. 열여덟 번을 만났는데 그 중에 몇 번은 아이를 출산했다 라는 게 저로서도 쉽게 이해, 이해되진 않았지만 그녀가 이해하고 있는 임신은 어쩌면 임, 임신과 출산은 인간 세계의 것과는 좀 다른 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임신 고백이 끝나고 이걸 듣고 있던 기자가 지오바나에게 물었죠. 아니, 그런데 왜 본인이 자꾸 이렇게 납치가 되어서 이런 일을 겪었는지 그 이유를 아느냐고요. 지오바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계인들은 선악을 느끼는 윤리적 감정이 없어요. 그리고 오랜 우주여행 때문에 방사능에 노출되어 있어서 번식하기가 힘들죠. 그러다 보니 생물학적으로 호환성이 있는 인간들을 납치해서 번식 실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들과 외계인들이 다른 디엔에이를 갖고 있지만 그렇게 몇몇과 양립해서 멸종을 막기 위한 일종의 번식 실험이라는 그녀의 설명. 지오바나는요, 이런 식으로 납치된 게 자신뿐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실패를 했죠. 또한 그들이 인간과 관계를 맺을 때는 어, 번식을 해야 된다라는 감정 외에, 그러니까 동물적인 감정 외에 별다른 생각은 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또한 납치의 대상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몸속에 또는 뇌에 칩을 이식하는 이유는 인간과 외계인 사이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외계인으로부터 인간이 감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고, 궁극적으로는 그 이제 인간의 뱃속에 있는 어떤 이 혼합종 아이가 감염이 되지 않기 위해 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가 여러분께 상당히 충격적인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 이 사진은 지오바나가 주장하는 외계인 아이를 출산한 직후의 사진입니다. 다소 징그러울 수 있습니다. 저는 한참이나 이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었는데요. 지오바나는 이 생명체가 자신의 몸속에서 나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인터뷰 때 제출한 사진이었죠. 진짜일까요? 주 엑스레이 검사 결과 지오바나는 몸 곳곳 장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뇌에도 칩이 이식되어 있는 게 확인됩니다. 이건 의학적으로 어떤 칩인지 전혀 검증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문제는 그녀의 몸에 이런 이식을 받은 흉터나 상처가 전혀 남아있지 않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대신에 다른 흔적은 있습니다. 이렇게 몸 곳곳에 알 수 없는 표식이 발견됐던 겁니다. 이거에 대해 지오바나는, 음, 그 외계인의 실험 대상에게 남겨진 일종의 표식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외계인의 아이를 임신했고 출산했다는 이, 이 충격적인 과정에 대한 인터뷰를 나누는 동안 지오바나는 외계인에 대한 동정심을 보였습니다. 외계인들이, 음, 인간이 느끼는 감정 중에서 특히나 눈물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고, 그들은 우리를 이해하려 하고 있다고, 마치 인간들이 사는 삶처럼 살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지오반나가 정말 그 누구도 쉽게 믿지 못할 이 특별한 경험을 이 세상에 알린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자신과 비슷한 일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걱정을 덜어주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녀의 이야기가 알려진 후 비슷한 경험을 했다면서 비밀을 털어놓은 수백 통의 이메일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저로서도 정말 수많은 유에프오 이야기를 했지만 계속 들어도 믿기지 않는 아주 충격적인 스토리. 하지만 그 사실 여부조차 밝히기는 쉽지 않겠죠. 물론 그녀가 세간의 관심을 받으려고 머릿속에서 지어낸 거짓 시나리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지오바나 외에도 외계인한테 납치됐다는 사람 분명히 있었거든요. 토요미스테리 이 방송은 팩트를 밝히려는 것보다는 세상의 미스테리한 사건을 알려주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참 미스테리하다라는 가벼운 시점으로 봤을 때 만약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외계인들은 도대체 왜, 무슨 이유로 인간을 납치하고 우리와 교류하려 하는 걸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